안녕하세요. 함께하면 즐거운 성서중학교 식생활관 영양선생님 이미연입니다. 학생식당으로 올 때 주의 조심하기. 학생식당 앞에 대기선에 따라 차례로 입장해주세요. 장난치지 말기.
학생식당 입장 전에는 반드시 손소독제를 뿌리고 입장해주세요. 양손을 넣고 칙칙 찹찹.
급식 첫날인 오늘 급식실에서 세척하고 소독한 수저와 수저통이 지급됩니다. 내일부터는 이것을 반드시 챙겨오세요.
차례로 배식을 받고 바닥에 붙어있는 정지선을 따라 2m 이상 공간거리 유지하시면 됩니다.
각자 지정된 자리가 있는 지정 좌석제로 운영됩니다. 1학년은 명찰색인 노란색을 보고 반과 번호를 확인하세요. 식사할 때 마스크는 집게에 걸어놓고 식사가 마친 후 반드시 마스크를 다시 끼기.
퇴식구에 식판을 반납하고 수저와 수저통은 챙겨서 나가면 됩니다.
1학년 점심시간은 5교시 마치고 2학년부터 받은 다음 12시 40분에서 13시 10분입니다. 수저와 수저통은 반드시 깨끗하게 씻고 건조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학생 식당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칙. 식사 중에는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식사할 때만 마스크를 벗습니다. 코로나19 예방, 학생식당 이용 영상을 보셨습니다. 함께하면 즐거운 성서중학교 식생활관에서 1학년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